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템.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맹맹 코감기가 걸려서 맹맹거립니다. 자, 오늘은 넌센스 퀴즈 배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Check it. 짝짝스 스템. 다음 친구 만나보도록 하죠. 자기소개.
저는 성서초등학교 다니는 4학년 1반 준호입니다.
오, 4학년 1반?
4학년 4반이요.
4학년이면 11살이야?
네.
잘할 수 있어요?
네.
오케이, 잘해야 돼요. 자, 문제 내세요.
미친 자식이란?
응?
미친 자식이란?
너 4학년이라며.
네.
뭔데 그게?
미국과 친하려는 사람.
아, 미국과 친하려는 사람?
네.
야, 근데 이건 줄임말이잖아. 넌센스 퀴즈가 아니라. 그치, 넌센스 퀴즈로 내. 넌센스 퀴즈. 왜냐면 그렇게 하면은 여기 뭐 형이 문제 낸다고 그러면 강조하는 사람은 강태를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해서 너 강태할 수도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건 그래요.
그치. 그러니까 너 문제 줄임말로 내지 말고.
딴 거 할게요. 초등학생이 가장 좋아하는 동네는?
방학동.
정답입니다.
아! 아니, 같이 박수를 쳐줄 수 있는 건데 그걸 네가 박수 안 치고 이렇게 나가 그러면 형이 아저씨한테.
모든 행운의 길은
모든 행운의 길. 정답이 뭡니까?
다운로드. 다는 모든을 뜻하고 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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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다운로드. 아, 좋아요. 자, 나무가 욕을 합니다. 뭡니까?
고생하셨습니다. 포기하겠습니다.
정답은 목욕.
아, 알겠습니다.
다음 분 만나보자. 9 더하기 9는
귀요미.
땡. 정답은 뀨.
쌍놈의 새끼.
네, 하세요.
하느님이 활을 주면 뭐예요?
하나님께서 화를 준다. 정답이 뭡니까?
하느님이 보호하사.
그건 화가 아니라 활이잖아, 활.
왜 보호가 활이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활이라고 얘기해야 되지. 왜 화라고 해요?
활이라 했는데요?
나 화로 들었어, 화.
아이, 일단 내세요, 그럼.
알았어요. 쥐가 나한테 왔어. 그래서 내가 피했어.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을까?
예.
5, 4, 3, 2, 1, 땡.
쥐다.
GPS. 스템.
예, 피가 오래되면?
피가 오래되면?
예.
구혈?
헌혈이요.
아, 오케이. 내가 문제 내겠어. 이제 막 태어난 매를 보고 뭐라고 얘기할까요? 5, 4,
매생이.
땡! 메뉴.
스텝.
새를 다시 가져오면?
새를 다시 가져오면 리턴 버드.
조회수.
오, 좋았어. 오, <laughs> 좋아. 오, 오케이, 오케이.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아이스크림은?
모르겠어요.
메가톤바. 문제 내세요.
땅에 있는 가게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지점?
아니, 지마켓이요.
오케이. 바르고 정직한 아들은?
모르겠어요.
정자.
문제 좀만 더 준비해서 올게요.
네. 스텝.
자, 문제 내겠습니다.
네.
AV 배우가요, 건물을 들어갈 때 어디로 들어가는지 아세요?
네. 어디요?
입구!
<laughs> 아, 입구? <laughs>
입구!
힘이 센 말과 고양이를 네 글자로 하면 무엇일까요? 정답이 뭡니까? 슈퍼마켓.
Check this out.
스텝.
위에서 운동하다가 담이 걸렸어요. 그걸 뭐라 할까요?
위에서 운동을 하다 다음에 걸면 정답이 뭡니까?
상담. 자, 다음 문제 내세요.
오케이. 열쇠가 꿈을 꾸면 뭡니까?
몰라요. 다음 거예요.
몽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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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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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손을 톱으로 잘랐어요. 그걸 뭐라 할까요?
따갑다.
아니야.
그럼 뭐예요?
손톱 깎기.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개와 말의 귀를 보고 뭐라고 할까요?
아니, 몰라.
귀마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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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높은 곳에서 남자를 낳아.
상남자?
상자. 오케이, 다음.
<laughs> 세상에서 가장 조그만 개는?
아니, 몰라. 컵강아지.
정답 애개. <laughs> 야, 컵강아지가 뭐냐? 문제 내세요.
악력이 센 사람을 뭐 다섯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넌 악력이 세다를.
뭐예요?
넌센스 퀴즈.
왜요?
넌 센 squeeze, squeeze가 뭐뭐를 압박하다라고.
너 교가 부르던 애 아니냐?
네.
교가나 불러라.
팔공산 높이 솟아 하늘에 닿고 낙동강 맑게 흘러 끝이 없는데.
자, 이제부터 문제를 모른다 그러면 그냥 바로 교가 시작하면 돼. 알겠지?
네.
세상에서 가장 빠른 차는?
팔공산 높이 솟아 하늘에 닿고.
칸3이슬님이 200개 주셨어.
자, 정답은 첫 차.
자, 문제 내세요.
화를 먹으면 뭘까요?
화를 먹으면 식화?
화이팅.
자, 교가 큐!
팔공산 높이 솟아.
회의를 하다가 웃어. 뭡니까?
팔공산 높이 솟아 하늘에 닿고.
<laughs> 정답은 페이크. 자, 문제 내세요.
비 매니저가 하는 일은
같이 8039.
산 높이 솟아 하늘에 닿고.
비만관리, 비만관리. <laughs> 또 들어와.
네, 감사합니다.
안녕. 네, 고수는 아인데님 하세요.
상어가 욕을 하면
상어가 욕을 하면, 상어가 욕을 한다. 정답이 뭡니까?
조스바.
아, 조스바.
<laughs>
모기가 하루 종일 잠만 자고 싶어 해요. 왜 그럴까요?
모르겠어요.
피로 가득해서.
<laughs> 어,
문제 내세요.
가장 황폐한 성은
무슨 성이에요?
듬성듬성.
<laughs> 오케이. 남자 간첩을 영어로 하면 무엇일까요?
모르겠어요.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아, <laughs>
문제 내세요.
이빨이 노란 가수.
이빨이 노란 가수? 이빨이 노란 가수? 누굽니까?
황치열.
<laughs>
<laughs>
오케이. 우유의 아버지가 짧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일까요? 정답이 뭡니까? 정답은 우유부단.
와, <laughs>
시대야, 시대야.
어.
성에 고양이가 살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에 고양이가 산다. 성에 고양이가 살면 정답이 뭡니까?
성냥. 부모가 상자로 아이를 때리면 뭔지 아십니까?
네. 뭐예요?
메가박스.
아니 이제 내가 내야 되는데 내가 내야 되는.
강퇴를 두 번 당하면 뭔지 아십니까?
예? 뭐라고요?
강제 퇴장을 두 번 당하면 뭔지 아십니까?
뭐예요?
벤투 당했습니다. 가수 GD가 헌혈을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아십니까?
아니 저 이제 제가 문제를 내면 안 될까요? 문제가 뭐라고요?
가수 GD가 헌혈을 하면 안 되는 이유.
DG니까?
GD 피 떨어지니까.
아, GDP 떨어지니까. 아, 알겠습니다. 이제 저 문제 좀 낼게요.
미국의 정치인 힐러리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여보세요? 힐러리 앞에 있는 사람이요?
네.
누구예요?
탱크럴입니다.
에이, 이건 별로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문제를 내도록.
실내화가 자기소개를 하면, 실내화가 자기소개를 영어로 하면?
Excuse me. 맞아요? 실례합니다.
아, 맞습니다.
예, 예. 자, 이제 제
탈모인 사람이 FPS 게임을 못하는 이유를 아십니까?
탈모인 사람이 FPS 게임을 못하는 이유. 두 발이 없어서.
네, 맞습니다.
예. 이제 제가 문제를 좀 낼게요.
잘하십니다. 트럭이 차에 바나나 10개, 사과 10개를 싣고 가다가 코너를 도는 순간 떨어지는 게 뭔지 아십니까?
속도. 자, 이제 제가 문제 낼게 맞췄으니까.
알바생이 가게 앞을 빗자루로 쓸다가 너무 깨끗한 상황을 다섯 글자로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쓸 데가 없다. 자, 이제 제가 문제를
미국이 한국을 강제로 발전시켜서 건물 짓는 것을 여섯 글자로 하면 한국 조폐공사입니다.
뭐네요? <laughs> 아니, 저기, 아니. <laughs>
이승기랑
아니, 저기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이승기랑 이승기 누나가 시험을 치러 갔습니다. 시험 종이 울렸는데 이승기 누나가 답을 안 내는 겁니다.
네.
이승기가 뭐라는지 아십니까?
누나답지 않네요. 맞죠? 오, 야, 이거 오랜만이다, 이 문제. <laughs> 이제 제가 문제 낼 테니까 이 문제 진짜 쉬운 걸로 한번 낼게요. 이거 맞추면 그냥 지금까지 문제 많이 내주셨으니까 상금 드릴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일 쉬운 걸로 한번 낼게요. 무가 짜릿짜릿하면 세 글자. 야, 그 검색을 하고 앉아있으면 어떡하냐, 키보드로 그렇게.
안 했습니다.
네, 정답 뭐예요?
무전기입니다. 이걸 제가 예전에 배웠던 겁니다.
아니, 근데 검색했어요, 안 했어요? 솔직하게 얘기해요.
솔직하게 검색 찬스 썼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주 솔직한 마음이 통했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그러면 방금 전에 그럼 검색 다시 한번 해봐요. 검색하는 소리 한번 들려줘 보세요. <laughs> 오케이. 아, 그 마음에 통했기 때문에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오픈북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예, 그냥 드리도록 할게요. 수고해요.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